대한민국의 강철 방패 K1 전차. 이 전차는 우리나라 육군의 주력 전차로서 국산 기술력의 상징이자 한반도의 지형과 작전에 완벽하게 맞춰 설계된 전차입니다. K1 전차의 개발은 1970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미군의 M48 전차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었지만 이 전차는 노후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죠. 한반도의 험준한 산악 지형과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빠르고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는 새로운 전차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자체 주력 전차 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그 결과 1980년대 초에 등장한 전차가 바로 K1 전차입니다. K1 전차는 미국의 크라이슬러 디펜스, 지금의 제너럴 다이내믹스사와의 기술협력을 통해 개발됐습니다. 즉, 한국형으로 재설계된 미군 M1 에이브럼스 전차의 개념을 이어받은 셈이죠. 하지만 단순한 복제가 아니라 한반도의 환경에 최적화된 완전히 새로운 전차였습니다. 먼저 기동성을 보겠습니다. K1 전차는 1200마력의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도로에서 시속 약 65km, 험지에서는 약 40km까지 달릴 수 있죠. 또한 hydropneumatic 서스펜션, 즉 유기압 현가장치를 채택해 전차가 스스로 차체를 기울이거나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산악지형에서도 안정적인 포격이 가능하고 험로 주행 시에도 승무원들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 시스템은 K1 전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제 화력을 살펴보겠습니다. K1 전차는 105mm 강선포를 주포로 사용합니다. 초기형은 M68A1 105mm 주포로 당시 대부분의 나토 전차와 동일한 규격이었습니다. 이 포는 관통력과 명중률이 뛰어나며 대전차탄, 고폭탄, 연습탄 등 다양한 탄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포와 함께 7.62mm 기관총, 그리고 12.7mm 중기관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보병, 장갑차, 항공기 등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K1의 방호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복합 장갑을 사용해 적 전차의 포탄이나 대전차 미사일의 관통을 막을 수 있으며 장갑의 경사 각도를 조정해 실제 두께 이상의 방호 효과를 얻습니다. 또한 NBC 방호 체계, 즉 핵, 생물학, 화학 공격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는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전투 상황에서도 내부 공기를 정화하고 압력을 유지해 외부 오염 물질의 침투를 방지합니다. 승무원은 총 4명입니다. 지휘관, 포수, 장전수, 그리고 조종수. 내부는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전자식 화력 통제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 고속으로 움직이면서도 정밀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격 통제 시스템은 거리 측정, 탄도 계산, 자동 조준 기능을 제공해 한 발 한 발이 명중률을 극대화시킵니다. K1 전차는 이후 여러 차례 개량을 거쳤습니다. 1990년대에는 K1A1이 등장하면서 120mm 활강포를 탑재하게 되었고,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와 열상 조준경 등 최신 장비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K1A2, K1E1 등으로 이어지며 네트워크 중심전, NCW 환경에 맞게 전자장비가 강화되었습니다. K1A2는 전장관리 체계가 탑재되어 다른 부대와 실시간으로 전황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한 전차가 아니라 전투 정보의 중심이 되는 플랫폼으로 발전한 것이죠. K1 전차의 디자인은 실용적이고 균형 잡혀 있습니다. 차체는 비교적 낮아 피탄 면적이 줄어들고 엔진과 변속기가 후방에 배치되어 정비가 쉽습니다. 또한 한국의 사계절 기후와 산악지형을 고려해 냉각 시스템이 강화되어 있고 진흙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 전차는 실제 훈련과 작전에서도 매우 높은 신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내구성을 바탕으로 혹독한 환경에서도 고장률이 낮고 정비와 부품 교체가 용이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또한 K1 전차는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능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국산 전차 개발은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술로 우리 국토를 지킨다는 자부심을 의미합니다. 현재 K1 전차는 후속 모델인 K2 흑표 전차가 등장했음에도 여전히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 중입니다. 많은 K1 전차들이 개량을 통해 최신 전자장비와 통신 체계를 갖추고 현대전의 요구에 맞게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결국 K1 전차는 대한민국 전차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그 존재가 있었기에 K2와 같은 첨단 전차가 탄생할 수 있었고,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방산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것입니다. K1 전차, 그 이름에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력, 자주국방, 그리고 조국 수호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강철 방패, K1 전차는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굳건하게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있습니다.